최수호.
아, 너무 깨끗이 잘 됐다. 안 나오신다며. 아, 진짜. 전 쌤이에요.
아, 진짜?
올게 왔다. 아, 제일 안 하고 싶어. 난 제일 대결을 안 하고 싶어. 아, 진짜 너무 잔인하다.
오, 아, 나 바지 때문에.
아, 바지예요? 한일 문화를 꿰뚫고 있는 제가 바로
잘했다.
최수호 씨가 받은 인정 버튼 수.
뭐야?
제가 유일하게 하는
진짜.
받았어.
세상은
오스카레でした。